자, 두 번째 강의는 화법의 딜사이클입니다. 화법 딜사이클은 크게 두 파츠로 갈려요. 냉법이랑 조금 다른데, 화법은 이제 발화타임 딜, 화법의 강력한 쿨기인 발화, 발화를 썼을 때의 딜사이클과 발화가 없을 때 현자타임 딜이라고 하는데 현탐 딜사이클 두 가지로 나눠서 봐야 됩니다. 어, 먼저 현자타임 딜 어떻게 굴리는지부터 볼게요. 발화가 없을 때 딜사이클 하는 방법. 제일 먼저 봐야 될 거는 이제 몰아치는 열기. 이거 패시브인데 직접 피해 주문, 그냥 주문이에요. 주문이 두 번 연속 크리가 터지면은 다음 불작, 어, 불기둥을 일단 뺍시다. 다음 불작이 즉시 시전 됩니다. 그리고 일반 작열의 두 배에 해당하는 피해를 입힙니다. 불덩이 작열, 이게 굉장히 강력한 스킬인데 이거 시전 시간 삼 점 칠 초거든요. 보통 이런 식으로 안 써요. 사 초나 되는 시간을 그 시전해 가면서 쓰지 않고, 얘 같은 경우는 예컨대 크리 한 방, 이게 크리가 터졌을 때 생기는 몰아치는 열기고, 또 그 다음 스킬도 크리로 작동하면은 요 몰아치는 열기가 그 커져요. 이게 이제 소몰열, 대몰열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이때 그럼 이거를 즉시 시전으로, 이 대몰열이 있으면은 불덩이 작열을 즉시 시전으로 쓸 수 있다. 다시 한번 소몰열, 대몰열, 이때 불작이 즉시 시전이 가능하다. 요렇게 불덩이 작열 같은 경우는 이 몰아치는 열기가 대몰열이 됐을 때만, 다시 말해 즉시 시전이 가능할 때만 사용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몰아치는 열기를 잘 만들어서 그 불작을 즉시 시전으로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도와주는 스킬이 얘네 두 개예요. 화염구랑 화염작열. 어, 화작 같은 거는 볼게요. 화작은 보면은 중요한 거는 뒤에 거예요. 항상 주문 극대 효과를 발현. 얘는 항상 크리야. 그럼 얘만 두 번 쓰면은 바로 대몰열이 되는 거예요. 그쵸? 쏘고 그 다음에 쓰면 돼. 어? 대신 이제 쿨기 칠 점 팔 초 재충전. 그러니까 이렇게 그, 일, 그 쿨이 돌아야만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화작 화작 불작 화작 화작 불작 이런 식으로 영원히 쓸 수는 없겠죠. 얘는 무조건 크리가 뜨지만 그 쿨이 있는 쿨기이기 때문에 아껴 써야 한다. 그다음에 화염구인데, 화염구는 시전 시간이 일 점 팔 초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할 수 있는데, 얘도 이제 크리가 뜨면은 음, 요렇게 소몰열이 생겨요. 그리고 얘는 좀 특이한 게 요 패시브가 적용이 됩니다. 향상된 불꽃의 마술사. 화염구가 크리를, 크리로 뜨지 않을 때마다 주문 극대화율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얘는 이제 노크리로 뜰 때마다 크리가 계속 증가하는 거예요. 보면은 이제 요렇게 향불마 노크리로 뜨면 이중첩, 삼중첩 삼십 퍼센트 증가, 사중첩 요렇게. 어, 그럼 언젠간 뜨겠죠? 증가, 언젠간 증, 그 크리가 뭐 재수가 아무리 없어도 한 다섯 방, 여섯 방 쏘면은 이제 화염구 크리가 뜨겠죠. 예, 그렇게 되는데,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화염구만 가지고 대몰열을 만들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패시브가 있어가지고 소몰열은 언젠가 떠요. 근데 그 다음 스킬이 당연히 이제 그 이 상태에서는 이제 향, 그 향불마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화염구를 써봤자 크리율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다시 꺼집니다. 그리고 아까 봤듯이 몰아치는 열기는 이 회 연속 극대화, 극대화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소몰열이 떴더라도 소몰열이 뜬 상태에서 어, 떠라 좀. 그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 스킬이 크리로 뜨, 어, 이렇게 운 좋게 크리로 적동을 하면은 이제 대몰열이 뜨지만 그렇지 않으면 꺼집니다. 그래서 이제 화염구랑 화작을 얘는 이제 그 언젠간 크리가 뜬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 다음 스킬이 크리로 적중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스킬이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연계해서 씁니다. 화염구로는 언젠간 뜬다는 점을 이용해서 소몰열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화작을 쓰면은 대몰열이 되겠죠. 화작은 언제나 크리고, 그리고 이거 화작이 특이한 게 아예 대놓고 쓰라고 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화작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염구를 캐스팅하는 도중에도 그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원래 이제 스킬을 완전히 캐스팅을 해야만 다른 스킬을 쓸 수 있는 건데 화작 같은 경우는 다른 스킬이 캐스팅 중일 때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대놓고 얘로, 그러니까 화염구로 소몰열 만들고 화작으로 대몰열 만들어서 이제 불덩이 장교를 써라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기본 콤보는 이겁니다. 화염구를 쓰고 쓰다가 이제 소몰열 뜨면은 화작, 불작, 또 떴으니까 화염구, 화작, 불작, 또 떴으니까 화작, 불작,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떴을 때는 화염구, 불작만, 이렇게 떴을 때는 이제 화작, 불작, 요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제 화염구와 화작을 이용해서 대몰열을 많이 만들어서 그 불작, 즉시 시전 불작을 많이 날려주는 것이 그 화법 현자 타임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질문 하나 털고 갈게요. 이 장렬의 대가 삼중첩, 작대. 일 강에서 이제 작대 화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죠. 이게 뭐냐면은 화작을 쓸 때마다 요런 버프가 생겨요. 특화 천 증가, 이중첩 되면 이천 증가, 삼중첩 되면 삼천 증가, 최대 삼중첩인데 이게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이제 아까 말한 딜사이클이랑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아까 말한 대로 화염구, 화작, 불작 요렇게 쓰면은 화작을 좀 띄엄띄엄 한 개씩 쓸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띄엄띄엄, 띄엄띄엄, 또 이제 소몰열 뜰 때까지 왔다가 화작, 불작 이런 식으로 띄엄띄엄 쓰기 때문에 작대가 이어지질 않아요. 이어질 때도 있긴 한데, 그러면 이제 이런 것보다는 차라리 삼작대 유지에 신경을 쓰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요런 질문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그 질문에 대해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은 삼작대, 작대 중첩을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좋아요. 다시 말해서 더 중요한 거는 대몰려를 많이 만들어서 불작을 많이 쏘는 게, 불작 개수가 더 중요하지 삼작대에 신경 쓰는 거를 지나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작대가, 그러니까 화작이 차는 속도는 팔 점 이 초예요. 그리고 작대 유지되는 초는 삼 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작대 유지 시간보다 이 차는 속도가 훨씬 느리기 때문에 어차피 삼작대 유지 영원히 할 수 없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물론 작대도 중요해요. 작대도 되게 중요한 버프긴 한데 더 중요한 거는 불작 개수를 늘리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선순위의 문제죠. 대몰려를 많이 만들어서 불작을 많이 쏘는 게 더 중요하다. 그리고 그 원칙을 지키는 선에서 작대 중첩을 유지하는 거는 그거는 좋아요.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은 그 화염구로 소몰을 만들고 화작을 써야 할 때 그 작대가 없을 때는 일부러 좀 늦게 써요. 조금 늦게 씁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버리고 이런 거는, 근데 이거 하다 보면은 소몰열이 계속 이어질 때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소몰열이죠. 이때 안 끊기게 화작을 써줍니다. 이건, 이건 그냥 보내야겠죠. 이런 건 보내고 좀 늦게 쓴 다음에 이것도 그냥 보내고, 좀 그럴싸한 게 안 뜨네. 일중첩을 쌓고 소몰열일 때 안 끊기게 이중첩을 만들고 또 소몰열이니까 삼중첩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까 말한 원칙 있죠? 그 화염구와 화작으로 대몰열을 만들고 불작을 쏜다. 요 원칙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작대까지도 신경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전투 중간중간 나옵니다. 작대는 딱 그 정도만 신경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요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아까 화염구 기본 콤보 할 때 소몰열인 거를 떴을 때 이제 작, 어, 화작을 써서 하고 이렇게 화염구를 끊지 않고 곧바로 이제 불작이랑 동시에 날리는 게 기본 콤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화염구랑 즉시 시전 불작이 같이 날아가죠. 뭐 미세하게 화염구가 더 빠르긴 하지만 일단 동시에 날아갑니다. 요렇게 일단 동시에 날아가는데 미세하게 화염구가 조금 빨라요. 화염구가 먼저 끝났기 때문에 캐스팅이 화염구가 먼저 날아가고 거의 곧바로 불작이 도착을 할 텐데, 요렇게 스킬 두 개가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도착을 하면은 타겟한테, 그러면 이제 그 두 개의 스킬은 동시에 도착한 것으로 취급을 해줘요. 화법은 영 점 이 초 안에 두 개의 스킬을 도달을 시키면은 동시에 도착한 것으로 추정을 해줍니다. 이게 왜 좋은가 하면은 화염구랑 불작을 동시에 날렸을 때, 예컨대 소몰열, 그러니까 화염 먼저 도착한 화염구가 크리로 뜨고 그 다음에 도착한 불작이 노크리로 뜨는 경우가 당연히 있겠죠. 그러면 원칙적으로는 이 모렬에 따라서 화염구 크리로 인해서 소몰열이 생겼다가 불작 노크리로 인해서 모렬이 없어져야 돼요. 엄격하게 하면은. 근데 이거를 동시에 도착한 것으로 취급을 해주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크리가 뜨면은 소몰열이 유지가 돼요. 없어지지 않아요. 그런 차이가 있어요. 이거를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 소몰열을 떴을 때 어 굳이 이제 화염구를 끊지 않고 화작불작을 쓰는 이유가, 굳이 화염구를 안 끊는 이유가 어차피 동시에 도착하기 때문에 끊을 이유가 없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화염구랑 불작이 동시에 날아가도록 하는 것이 기본 콤보다. 요걸 설명하는 이유는, 아, 이거 바로 이어서 하자. 어, 이거 바로 이어서 할게요. 이걸 설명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불태우기 때문이에요. 불태우기랑 화염구가, 음, 이거는 일단 설명을 하기 전에 특성을 볼게요. 십오 레벨 특성. 거의 어지간하면 이걸 찍어요. 영원한 궁정에서는. 애쉬베인만 방어강 찍긴, 찍긴 하는데 대부분 요걸 찍는데, 요거 보면은 생명력 삼십 퍼센트 미만인 대상한테는 불태우기의 공격력이 증가하고 항상 크리를 발휘합니다. 요렇게 돼 있죠. 불태우기가 원래는 이천이백육십오의 화염피가 굉장히 약해요. 화염구보다 굉장히 약하고, 얘는 뭐 특별히 뭐 향상된 불꽃의 마술사 보정도 없기 때문에 얘는 거의 안 쓰는 친구예요. 무빙할 때 좀 쓰는 정도? 무빙 캐스팅이 되니까 요런 친구인데, 이게 삼십 퍼센트 미만, 요거를 이제 마무리 일격이라고 해가지고 마격 타임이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마격 타임에는 이 화염구를 쓰는, 화염구를 더 이상 안 쓰고 화염구 역할을 불태우기가 대신하는 거예요. 불태우기가 항상 크리로 뜨기 때문에 그 아까 말한 그 모렬을 만들어서 불작을 날리는 그 역할을 화염구 대신 불태우기가 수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어, 얘를 마격으로 만든 다음에 다시 보여드려야겠네요. 자, 마격을 만들었죠? 삼십 퍼센트 이하가 됐어요. 이때는 그러니까 불태우기가 항상 크리가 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불태우기, 불작, 어차피 불태우긴 크리니까 요런 식으로 불작을 만들어가 불태우기만으로 모렬을 만들어서 그 불작을 쓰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그 이렇게 되면은 아까 말했던 그 작대 얘기 있잖아요. 작대. 작대를 쌓는 게 좋기는 한데 그 불작 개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그게 허용하는 선에서 그 확보를 해야 된다, 그 얘기를 했었는데, 불태우기 때는, 그러니까 마격 타임 때는 어차피 불태, 불태, 불작하면은 그 모렬 개수가, 모렬, 그러니까 모렬이 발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화작을 내 마음대로 쌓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굳이 화작을 안 쓰고 불, 소몰열일 때 불태를 한번 더 써도 되기 때문에 화작을 쌓을 수가 있죠. 그럼 이제 화작은 이렇게 몰아서 쓸 수 있겠죠. 몰아서 요렇게 요렇게 쓰고 또 삼작대를 만들고 또 이제 어느 또 이런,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또 다 떨어지면은 이제 불태 불태 불작 하다가 또 이제 불태 불작 불태 불작 하다가 또 화작이 좀 모였다 싶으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화작 불작 화작 불작, 어이구 이건 좀 잘못했네요. 이런 식으로 예, 삼작대를 되게 유연하게 마격 타임에는 이렇게 유연하게 삼작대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일단 메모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화염구랑 불작 동시에 도착하는 그 얘기를 한 얘기를 여기서 계속 이어가야 되는데, 화염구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쓰잖아요. 화염구, 불작 요런 식으로 쓰는데, 불태우기는 요렇게 똑같이 쓴다고 하시면은 불태불작 요렇게 쓸 텐데 요렇게 쓰면 안 돼요. 불태우기는 소몰열일 때, 소몰열일 때 불태, 불작 요렇게 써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까 이제 대몰열 상태에서 화염구 불작을 동시에 쓰면은 동시에 도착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이제 보정을 받아가지고 그, 그 모렬 손해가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불태우기는 보면은 날아가는 게 없어요. 얘는 완료되는 순간 그냥 바로 꽂혀버려요. 투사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불태, 불작을 쓰면은 불태우기가 명백하게 먼저 도착을 하고 그 다음에 불작이 도착하기 때문에 방금 본 것처럼 불태우기가 당연히 크리가 뜨겠죠. 마격 타임이니까. 근데 불작이 크리가 안 뜬다? 아, 이건 좋은 경우. 예, 이런 경우가 아니다? 그러면은 이제 없어집니다. 뒤에 도착한 불작이 노크리면은 없어져요, 모렬이. 그래서 모렬 손해를 반드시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격 타임에는 소몰열일 때 불태불작, 다시 소몰열일 때 불태불작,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화염구는 대몰열일 때 화염구 불작 이렇게 했었죠. 하지만 소-, 불태우기는 소몰열일 때 불태불작 이런 식으로 해줘야 그 모렬 손해가 없게 되겠습니다. 마격 타임에는 이거 조심하시면 돼요. 이거 생각보다 실수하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거는 마룬이랑 유성이에요. 마룬 유성은 어, 마룬부터 마룬을 깔면은 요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이거 생각보다 넓어요. 뭐 이런 데 있어 유지가 돼요. 이런 데도 유지가 되는데 올라가 있으면은 주문 공격력 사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십 초 동안 지속이 됩니다. 주문력이 굉장히 많이 오르기 때문에 발화 타임 때 반드시 쓰고 들어가야 되는 친구예요. 유성도 마찬가지. 유성은 이제 사십오 초의 쿨을 가진 공격 기술인데 이것도 역시 발화 타이밍 때 두 개를 씁니다.
근데 이제 발화는 이 분 쿨기죠. 이 분 후 재사용 가능. 마력의 룬은 사십 초 후 재사용 가능. 유성은 사십오 초. 얘가 더 빨리 돌아오기 때문에 발화 때는 다 써요. 막 영 분 영 초에는 마룬 깔고 유성도 쓰고 발화도 쓰고 다 써요. 그러면 얘네는 영 분 사십 초에 돌아오겠죠. 얘는 영 분 사십오 초에 돌아오고요. 먼저 돌아오기 때문에 얘네가 돌아오면은 한 번 더 써줍니다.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뭐 발화는 썼다고 가정합시다. 발화 썼어. 아, 마룬도 썼다고 가정하고 유성도 썼어. 이런 식으로 뭐 십 초 동안 발화딜을 하겠죠. 이거는 삼 강에서 보여드릴게요. 발화딜을 어떻게 하는지는. 일단은 발화딜을 썼다고 가정하고, 음, 끝났네? 그럼 발화는 더 깔고 이제 현자 타임딜 비슷하게 시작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하면서, 어, 마룬 나머지 하나 더 털고, 턴 다음에 이 마룬도 끝났죠? 그럼 이제 아까 말한 그대로 하면 돼요. 화염구, 화작, 불작을 이용해서 대몰열을 만들고 불작을 날리고 이런 식으로 써줍니다. 이런 식으로 써주다가 슬슬 다가오죠? 마룬이랑 유성이 돌아오고 있어요. 슬금슬금 이제 의식적으로 화작을 아껴 볼게요. 화작을 아끼다가 돌아왔죠? 마룬 깔고 쓰고 유성 날리고 이러면은 삼작대까지, 그러니까 장렬의 대가 삼중천까지 챙겼죠? 이런 식으로 마룬 유성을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났죠? 그럼 다시 이제 현자 타임 딜하면 됩니다. 화작, 아, 화염구와 화작과 불작을 이용한 현탐 딜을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써주고 또 이제 마룬이랑 유성이 또 오겠죠? 좀 있으면은. 근데 이 다음에 오는 거는 아껴두세요. 왜 그러냐 하면은 얘가 사십오 초 재사용 가능이죠? 그, 그럼 얘가 영 분에 써, 발화랑 같이 쓰고 영 분 사십오 초에 마룬, 마룬이랑 같이 또 쓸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일 분 삼십 초에 오는데 그때 이제 유성을 또 쓰면은 그 다음에 오는 건 이 분 십오 초에 와요. 이 분 십오 초면은 발화는 이 분 쿨기니까 발화랑 안 맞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얘를 일 분 삼십 초에 쓰지 않고 그거를 이제 이 분 발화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씁니다. 마룬도 마찬가지예요. 사십 초 지났을 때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분 이십 초에 또 오겠죠? 그거 굳이 쓰지 않고 그 발화까지 아껴간 다음에 발화 때 이제 마룬 두 개를 들고 돌입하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룬과 유성은 그 발화 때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그 발화랑 발화 사이에 한번 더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발화 때까지 기다렸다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반복해서 진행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나온 얘기랑 또 비슷한 질문인데 아까 장렬의 대가 얘기를 했죠. 그게 이제 현자 타임 때는 뭐 굳이 막 삼작대에 목매지 말고 그냥 기회가 있을 때 한번 노려보는 정도로 해봐라 했었는데, 그럼 마룬일 때는 어떠냐? 마룬일 때는 그래도 화작을 모아서가, 모아서 좀 확실하게 몰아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는 의견이 있는데, 그건 좋아요. 마룬일 때는 일부러 약간 의식적으로 마룬이 좀 다가온다 싶으면은 화작을 모으면서 대충 이 정도쯤에, 어, 마룬 깔고 요렇게, 요렇게 한 다음에 유성 떨구고 요렇게 하면은 삼, 삼중첩일 때 유성이 박히면서 장렬딜이 강하게 들어가겠죠. 마룬 타이밍 때는 화작을 모으는 거를 신경 쓰면은 좋긴 해요. 네, 그거는 권장하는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좀 내가 좀 초보다, 경황이 좀 없다, 자, 화작을 막 언제는 쓰고 언제는 안 쓰고 이거를 막 시간 단위로 쪼개가지고 생각하기 조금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신경 안 쓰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좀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룬을 쓸 때가 되면은 슬금슬금슬금 화작을 모으다가, 어, 어느 정도 한 너무 꽉, 너무 꽉 모으지 마요. 막 너무 꽉 모으지 말고 이 정도 두 개 정도 모였을 때 요렇게 써주고 유성 떨구고 삼작 때 삼중첩 만들어서 요렇게 해주는 것도 신경 쓰면은 괜찮은 방법. 그러니까 이게, 이건 신경 써주면은 괜찮아요. 마룬 때는 장렬의 대가도 신경 써주면 좋다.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일단 이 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화법 딜사이클 중에서 현자 타임 딜 쭉 봤어요. 다음 삼 강에서는 이제 발화딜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